안녕하십니까, BNF 급등주입니다. 전에 신라젠 종목 분석해 드렸을 때 하락한다고 말씀드렸고요. 60분상 반등이 와도 매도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후 매도하신 분들은 현재 급락 상태를 면한 상태고요. 이 종목 121선에서 잠시 반등이 왔으나 이거는 하락하기 위해 그냥 마지막 저항을 받은 겁니다. 저항을 받은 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내가 매도하고 그 다음에 기다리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하락이 나옵니다. 하락이. 일단 RSI 같은 경우도 50선 밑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 건드리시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반등이 올 때 매도하고 나와야 돼요. RSI가 50 상태, 50을 넘어가야 돼요. 일단은 반등이 올라오려면은 크게. 이때 RSI 50이 넘어갈 때는 MACD 1차 지지 저항선, 0선 밑에 1차 지지 저항선까지 와야 돼요. 현재 전에 하락하기 전에 잠깐 반등 두 번 왔을 때 1차, 2차 지지 저항선에서 부닥치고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전에 얘기했듯이 이때를 기억하셔야 돼요. 이때처럼 움직일 수 있다고. 그죠? 전에 7월 말쯤, 7월 달쯤, 7월 말쯤에 움직임하고 비슷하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걸 잘 보고 매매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현재 이 종목 아직 하락이 멈추지는 않았어요. 뭐 약간의 반등이 일어날 수 있지만 계속 아직까지는 매수 신호는 없고요. 하락 추세입니다. 건드리시면 안 돼요. 아직까지. 만약에 이제 초단타 매매를 하셔도 현재 초단타 매매 신호도 안 나와요. 제가 얘기했듯이 MACD 0선 밑에 1차 지지 저항선 돌파할 때, 그죠? 돌파할 때 RSI는 50을 돌파하고 있어야 된다. 그죠? 돌파하거나 돌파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는 매수를 하시면은 힘들어집니다. 매수를 하시면 힘들어져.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 종목으로 보겠습니다. 동성제약을 보겠습니다. 동성제약도 전에 매도 시점을 이때 얘기했고요. 이때 얘기했고 그때 매도하신 분들은 그렇죠, 안정권으로 갔을 거고요. 현재 상태는 계속 하락 추세입니다. 초단타 매매 신호도 안 나와요. 초단타 매매 신호 현재 상태에서는 초단타 매매 신호가 안 나오고요. 계속 하락 중입니다. 잠시 반등, 과매도권으로 가고 잠시 반등은 일어났어요. 과매도권으로 가면서 잠시 반등이 있으나 RSI 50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RSI 50을 돌파하지 못하고 또한 MACD 0선 밑에 1차 지지 저항선까지 올라오지 못해요. 왜냐?
매물이 크기 때문에 올라오지 못하고 그냥 다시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현재 상태 RSI는 계속 하락 중입니다. 약간의 반등을 주고 있으나 하락 중입니다. 이 종목도 매수하시면 안 돼요. 어디까지 빠질지 그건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네이처셀에 대해서 지난번에 초단타 매매 신호 드리고 나서 최소 8%에서 10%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오셨을 겁니다. 제가 얘기한 대로 매매를 하셨다 그러면 최소 10%, 최소 8%에서 10% 정도 나왔을 겁니다. 이때 매수 신호를 줬고요. 그죠? 이때 매수 신호를 줬고, 이때 그죠? 돌파하는 거 보고, 그죠? 하락하고 약간의 약간의 상승 올 때 매수 신호를 줬어요. 이때 주고, 그 이후 RSI 74 내지 75를 한번 부닥칠 거다. 여기를 못 넘으면 매도해야 된다. 그때 MACD를 잘 봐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MACD 1차 지지 저항선, 그죠? 1차 지지 저항선에서 한번 저항이 올 거다. 그죠? 여기서, 그죠? 저항이 옵니다. 무조건 되고 저항이 한번 모아갖고 일단 무조건 되고 1차 지지 저항선에 영선 위 1차 지지 저항선에서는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최소 50%에서, 그죠? 80%는 정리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80%. 그죠? 80%는 정리하고 나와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 나머지를 가지고 지켜봐야 된다. 이때 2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하느냐 아니면, 그죠? 돌파, 여기까지 돌파하느냐. 돌파하면 또 나머지 금액도 거의 다 팔고 나머지 금액에서 또 20% 정도만 남겨면 돼요. 뭐 10주가 남았다 그러면 2주만 남겨놓고 다 팔면 돼요. 2차 지지 저항선에서 돌파하는 거 보고. 근데 현재 같은 경우는 돌파를 못하고 계속 얻어맞고 있어요. 얻어맞을 때는 이때도 다 매도해야죠. RSI 같은 경우도 2차 지지 저항선을 통과를 못하는데 74에서 75를 통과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완전히 매도하고 나왔어야 돼요. 그죠? 이때 신호가 어떻게 나오냐면 돌파를 못하고 60 정도로 하락 돌파했어요. 1차 지지 저항선, 그죠? 1차 지지 저항선 하락 돌파를 하기 때문에 이때는 무조건 내가 매도하고 나왔어야 돼요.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을 완전히 챙기셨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계속 이익이 난 만큼 하락을 했습니다. 그죠? 이익이 난 만큼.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는 매수하시면 안 돼요. 왜? 제가 얘기했지만 올라갔다가, 그죠? 올라갔다 다시 한번 저항을 받고 이렇게 올라갔다 다시 2차 지지 저항선, 그죠? 반등이 올 때 2차 지지 저항선 돌파할 때 이때 매수하되, 이때, 그죠? 영선 위에 2차 지지 저항선, 그죠? 제가 이렇게 하고 올라갔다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올 거라고 얘기했고요. 부닥치고, 그죠? 얘기했어요. 이때에도 뭐냐면 이때 RSI가 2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해야 돼요. 2차 지지 저항선, 그죠? 1차, 이때 MACD가 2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할 때 RSI도 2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해야 된다. 74 내지 75를 돌파할 때 같이 매수하시면은 보다 큰 수익, 저번보다 8에서 10%보다 더 많은 수익을 얻을 겁니다. 그때까지는 절대 건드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에이코넬 10월 10일 관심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현재 종목도, 이 종목도 참 재밌습니다. 왜 재밌냐? 현재 RSI가 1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 후 저항을 받고, 그죠? 지지를 받고 반등이 왔어요. 반등이 왔는데, 현재 세력은 보면은 1차 지지 저항선, 1차 지지 MACD 1차 지지 저항선 돌파 후, 그죠? 계속 돌파 후 보고 있습니다. 힘이 어떻게 할 건지 지켜보고 있어요. 만약에 10월 11일 날이나 11일 사이에 돌파를 하면은 MACD 1차 지지 저항선, 아니 2차 지지 저항선 돌파 시 RSI 75를 돌파 시 같이 매수하시면은 그보다 큰 수익이 날 거예요. 이때 보면은 이평선은 정배열이 될 겁니다. 이평선이 급등할 때, 이때 급등할 때, 그쵸? 급등할 때 보면은 이평선은 정배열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서 급등을 하면서 큰 양봉이 나오거나, 그죠? 큰 양봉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 놓치지 마시고 한번 잘 보세요. 요 종목 10월 10일 날이나 11일 날 잘 보시고요. 만약에 1차 지지 저항선 밑에 다시 영선 위에 1차 지지 저항선 밑으로 내려올 때 MACD 영선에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다시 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잘 지켜보세요. 만약에 여기서 영선 밑에 1차 영선 위에 1차 지지 저항선을 하락 돌파할 때는 매수하시면 안 돼요. 그죠? 기다리셔야 돼요. 무조건 되고 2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할 때 매수하셔야 돼요. 이때도 이렇게 맞고 이렇게 돌아갈 때, 그죠? 돌아갈 때 여기서 매수하셔야 돼요. 이때도, 그죠? 이때 이평선도 정배열이 되어 있죠. 2차 지지 저항선에서 상승할 때는 정배열이 돼야 돼요. 정배열. 거의 상승하면서 정배열이 되거나 어떻게 됐건 간에 정배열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세 가지가 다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매수해서 큰 수익을 얻기 바랍니다.